갤럭시 노트 십과 노트 십 플러스 중고를 다른 IT 기기와 비교 분석합니다. 성능, 가격, 가성비를 심층적으로 파헤칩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노트 십 십 플러스 정품 S펜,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필기, 드로잉의 즐거움을 되살려줄 아우라블루 실버 S펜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훌륭한 성능을 중고 가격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아이노트 플렉시블 클립 선풍기 티비씨 백십 화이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시원함을 더하는 이 선풍기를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아이리버 이어폰, 지금 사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점 오 밀리미터 AUX 연결로 갤럭시, 노트북, 컴퓨터와 완벽 호환되며 뛰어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새로운 경험을 원하시나요? 삼성 갤럭시 노트 십 자급제 공기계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레드 모델을 만나보세요. 십구만 원으로 당신의 손안에 세련됨과 강력한 성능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공간 녹백 모니터 조명으로 눈의 피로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여보세요. 학습 효율을 올려줄 스탠드 조명을 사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칠천구백 원.